수능 몇 점 맞으셨어요?
수능은 세 개, 세 개 틀렸어.
세 개 틀리셨어요?
영어 하나, 수학 하나, 화학 투.
와, 진짜 천재시다. 어떻게 세 개 정말 너무. 아, 학교 시험에서도 세 개 틀리기가.
네.
전체에서.
와, 대단하시다,
어머.
와.
진짜.
언어 영역을 안 빠지셨네. 대단하다.
형이 보통 공부하는 곳.
공동학습실?
음.
음.
보통 그냥 여기 앉아서 공부하고 동창회에서 기증된 자료들도 많이 볼 수 있고요.
평상시 그냥 공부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?
네.
와.
보통 공부할 게 워낙 많아서 지금 정우가 딱 편안하게 앉은 자리가 형이 맨날 앉아있던 자리.
음. 오, 아, 정말요?
<laughs>
정말 좀 이렇게 오래 앉아있어 봐.
어, 죄송해요.
<laughs> 기를 좀 받게.
죄송해요.
어, 기운 좀 받아가야지. 아유.
아니야, 여기, 여기 앉아있어. 앉아.
아.
기를 좀 받자, 형의 기를.
<laughs>
형은 왜 의사가 되고 싶었어요?
고등학생 때까지 하는 봉사에서 사실 의료인이 아니면 할 수 있는 행위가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.
어.
그래서 뭔가 더 적극적이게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에서 먼저 시작을 했었고,
의도까지 더 좋다.
그쵸. 어, 저렇게 면접 보면 누가 안 뽑겠어요. 예.
음.
초등학교 때는 공부 열심히 하셨어요?
네. 초등학교 때는 사실 저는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노는 걸 너무 좋아했어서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노는 걸 너무 좋아했어서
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. 나도 초등학교까지 그냥 노, 놀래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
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이거든요. 그래, 그러면 이 시기에 조금 되돌아보니까 요거는 좀 했으면 좋았겠다, 이런 거.
네. 음, 수능 볼 시점이 되면 급해지잖아요, 마음이.
음.
그래서 어느 과목이든 성적을 빨리 올리고 싶어 하는데 국어 성적은 그렇게 빨리 오르지 않아요.
어.
그래서 국어 성적 같은 경우는 정말 어릴 때 책을 얼마나 읽었냐에 좀 많이 좌지우지 되는 것 같아요.
음.
맞아요.
아,
음, 그래. 이게 정답이에요.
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그래서 언어 영역 만점이 되게 신기한 거예요, 전 듣기에.
뭐 수능 같은 볼 때 모르는 문제 있으면 어떻게 해요?
음. 일단 넘어가고 그 다음에 나중에 돌아와서 다시 보기.
아, 시험 푸는 요령?
왜냐하면 거기에 휘말리다 보면 페이스를 잃게 되니까 일단 내 마음을 지키자는 의미에서 별표를 치고 바로 넘어가.
음. 음. 음.
이렇게 해놓으면 그때는 휘말렸지만 나중에 한번 침착하게 봤을 때는 풀릴 수도 있고 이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, 사실 문제 싸움이기도 하지만 시험 자체는 시간 싸움이기도 해서.
음. 완전 다른 데서 들을 수 없는 꿀팁이에요.
음. 음.
<laughs> 나만 들었어야 되는 건데.
<laughs> 이렇게 공유가 됐네.
<laughs> 공유하네.
어떡하나?
아니, 이렇게 너무 큰 희생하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
이 순간 딱이야. E채널.